자, 이제 노동하러 가십시오. 된다는 겁니까? 안 된다는 겁니까? 주생! 오만 현대차지부 조합원님들과 함께하는 협상왕 미니미니 이수민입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이곳은요, 울산 현대자동차 사공장 앞인데요. 이곳이 점심시간이나 퇴근시간이 되면 정말 사람들로 북적북적이는 곳들이었는데 지금 보십시오. 지금 정말 지나가는 사람이 없습니다. 이게 코로나십구가 터지면서 골목상권이 그냥 아주 그냥 확 죽어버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부터요, 저희가 오반 현대차지부 조합원님들과 함께 동네 상권 살리기 프로젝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인공님을 만나러 한번 들어가 볼 텐데, 아, 지금 사람이 너무 없어가지고 벌써부터 좀 걱정이 되네요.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와, 야, 아, 이 진국의 향기. 야, 오늘요 저희가 찾아온 이곳이요, 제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그 설렁탕을 파는 곳이거든요. 야, 이 힘든 노동 후에 뜨끈한 국물의 설렁탕은요, 진짜 보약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오늘 이 맛있는 보약을 만들어주신 주인공 사장님 나와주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야, 아니 우리 유니콘 티비 온다고 지금 고기가 이렇게 막 나와가지고 연기가 솔솔 나네요.
네.
아니 이렇게 매일매일 삶으시는 거예요?
매일 아침 한 마리씩 저희는 매일 소진을 하기 때문에 매일 한 마리씩 삶습니다.
와. 그럼 뭐 미리 잡아두고 뭐 미리 뭐 해두고 그런 거 없고요?
네. 그런 거는 없어요. 네네.
어머, 이러니까. 아니 제가 이렇게 익히 들었는데 여기가 또 좀 맛집으로 이렇게 평판이 좀 좋더라고요.
네. 네네네. 네.
<laughs> 아니 안 그래도 제가 오늘 협상왕으로서 사장님과 좀 긴히 대화를 좀 나눠야 되거든요.
네.
어떻게 시간이 좀 괜찮으시겠나요? 그럼 앉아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시죠.
네네네네. 네. 네, 알겠습니다.
야, 오, 고기가 너무 시... 자, 일단은 제가 나중에 맛도 보겠지만 그래도 우리 사장님께서 우리 설렁탕 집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설렁탕은 매일매일 한우 머리로, 아, 머릿고기는 사용하되 뼈를 사용하지 않거든요. 사태랑 잡뼈랑 조기랑 몇 가지를 사용해 가지고 맛있게 우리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제가 아까 걸어오는데 보니까 동네가 너무 조용하더라고요.
네네.
원래 이랬나요, 여기가?
어, 네. 아니요. 지금 교대 시간이 많이 바뀌고 나서, 네, 근무자들은 몸은 편하겠지만, 저희는 매출 현황이 조금 안 좋습니다.
음... 아, 조금 꺾였나요?
네네. 네네, 많이 깎였습니다.
지금 뭐 코로나십구도 있을 거고, 그죠? 그리고 교대 시간이 또 바뀐 것도 매출에 영향이 좀 생기신 거네요, 그러면은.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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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영향이 있죠. 명촌이라는 곳이 없다가 이쪽으로 또 생겨버리고 나서 근무자들이 명촌으로 퇴근하면서 번화가가 돼가지고 이쪽이 조금 많이 상권이 많이 죽었습니다.
음. 일단 우리 그 조합원님들은 좀 방문을 많이 하시나요?
저희 조합원 분들께서 많이 방문을 하시고요. 식사를 맛있게 하시고 가십니다. 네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찾아온 이유가 우리 오만 현대차지부 조합원님들과 함께 이 골목 상권을 좀 살려보자 이렇게 해가지고 온 거거든요.
네네. 네네. 네.
자, 일단 맛을 보고 아, 이거 합격이다 하면은 저와 함께 협상을 좀 진행을 해주셔야 됩니다.
네. 네네. 협상이요.
괜찮으시겠습니까?
네네.
그러면은 일단 그 설렁탕 맛 좀 한번 볼 수 있을까요?
네네.
네, 그럼 맛있게 한번 끓여주시죠.
네.
아. 과연 우리 협상이 이루어질 수 있을 만큼 이 설렁탕이 맛이 있을지 제가 맛을 한번 시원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요, 이 숟가락을 싹 넣었을 때, 오, 오, 아, 조금만 딱 이렇게 숟가락이 와도 고기가 엄청나게 일단 올라옵니다. 그리고 고기가 그 가끔 가면은 그 설렁탕 고기가 좀 텁텁하니 좀 막 질기고 좀 그런 부위들이 있는데, 여기는 보니까 약간 특수 부위 느낌도 살짝 나고, 아까 머릿고기 있으신다고 하셨잖아요. 비계가 일단 어, 합격점 일단 잠시 좀 드려볼게요. 자, 그러면은 가장 중요한 국물부터. 아, 기대된다. 아. 음, 와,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와, 오, 일단은 확실하게 시원합니다. 엄청 시원하고 뭐랄까 이렇게 진국의 느낌이 있는데도 깔끔해요. 이게 너무 오래 끓이고 팍 퍼져버리면은 여러분들이 막 이게 진국이다, 뭐 녹진하다 하시는데 오히려 막 좀 냄새도 날 수 있고 좀 오래된 음식 아닌가 싶은데 엄청 깔끔하고 담백하면서 깊은 맛이 나네요. 오. 자, 그러면 설렁탕은 뭐니 뭐니 해도 일단 밥을 말아야겠죠? 자, 이거죠. 밥을 슥슥 비벼가지고 끝났어. 음! 메뉴판에는 없는데 월요일, 목요일에만.
네네.